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보라색이 좋으니까.
자, 가자.
아, 여자 목소리 합시다.
자, 가자.
<laughs> 여자 목소리 갈게요. 루피는 스킵합시다. 그냥 스킵합시다. 자, 오늘 링피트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의 장. 음, 드래곤 저쪽에 있어.
응?
그렇구나.
응?
단련을 하라고? 킹치마, 난 단련 근데 거의 없는걸. <laughs> 에이, 설마야. 보라색 오라 생각나?
에?
응. 그건 마음의 틈을 파고들어 속주를 지배하는 어둠의 오라야. 그러니 우리는 한시라도 빨리 드래곤을 저지해야 돼.
어?
미안, 난데없는 얘기라 당황스럽지? 꼬마 햇살도 아직 여러모로 불안하겠지만 내가 확실하게 서포트할 테니까 안심해.
자,
오케이, 갑시다.
자, 가자. 이 앞에 문이 있으니까 우선 거기까지 가보자. 날 한번 조여봐. 이렇게 하면 공기포를 쏠 수 있어. 잘 기억해둬.
야, 달려라.
공기포는 좌우로 발사할 수도 있어.
왜지? 왜 벌써부터 힘들지? 힘들어. 벌써 힘들어. 아이고. 네.
목표가 자꾸만 빗나갈 땐 조준을 리셋해봐. 날 아래로 내리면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어.
야.
오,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
문 열려고. 나 조용하잖아.
좋아.
달려.
그래, 바로 그거야. 어, 발밑을 조심해.
발밑을 조심하라고?
날 아래로 내려서 조여봐.
아니, 이거
그래, 잘했어.
원래 이렇게 셌나? 이불 깔고 해야겠다.
아주 좋아.
그래, 좋았어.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오르기 쉬워.
요가 매트 없습니다. 요가 매트 아니. 나이스.
야호!
아, 힘들어. 뭐지? 강도가 더 세진 느낌인데?
어, 잠깐만 기다려. 날 좌우로 세게 당겨서 체력을 빨아들여봐. 그래, 바로 그거야. 자, 출발!
이거 하고 조정 좀 합시다.
좋았어! 골인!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아, 힘들어. 아, 아이, 아, 힘들어. 아니, 이 분밖에 안 했다고요? 아이, 이 분이 왜 이렇게 느리죠? 몇 시간 전. 아니야, 그거 만지면 안 돼. 음, 내려놔, 내려놔. 그 지지야, 지지. 음, 아니야, 아니야, 지지, 지지. 응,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그거 지지라고, 지지. 왜 불러요? 아, 그래, 나 왜? 아, 안 꺼내면 안 돼? 아니, 꺼내면. 그냥 이대로 놔두면 안 될까?
이게 스킵이 안 되네요? 응. 설마. 무슨 나보다 몸매가 훨씬 좋아. <laughs> 안 속았거든요. 꺼내달라고 해서 그런 거잖아요. 링이 잘했네. 그쵸? 링이 잘한 거 아니에요? 진짜? 어, 링이 잘한 거지.
멈춰, 드래고! 아, 놀라게 해서 미안. 저 녀석은 드래고야. 어둠의 오라를 내뿜는 드래곤이지. 설마 저런 힘을 남겨뒀을 줄이야.
아니, 위험하다면 스티커를 붙여놔야지. 취급주의 만지지 마시오 했었어야지.
나는 링이야.
<laughs>
저 녀석이 내뿜는 어둠의 오라는 다양한 것들을 혼란에 빠뜨리지. 저대로 내버려두면 이 세상은 어둠의 오라로 뒤덮여서 엄청난 일이. 하지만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응? 넌 이곳의 인간이 아니구나.
맞아. 꼬마 마을의 인간이야.
그래도 음, 상당히. 만남과 트레이닝은 장소를 가리지 않는 법.
아니, 장소 가리면 안 될까?
오른손으로 나를 잡아보지 않을래?
표시된 위치를 오른손 엄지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응.
측정 중입니다. 잠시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뱃살이 통통하구나. 아! <laughs> 걸렸잖여.
하!
응? 혹시 내 피 가져갔니? 음. 혜연이 근처에 누가 내 마음, 누구 마음대로 내 머리카락, 너구나? 내 머리카락 내놔.
싱크로 완료!
뭐라고?
이제 우리는 일심동체야.
자, 드래곤을 쫓아가자.
나, 나 수락한 적 없는데요.
어? 나 당연히 같이 가줄 거지? 네가 운동할수록 우리가 싱크로되면서 머리카락에 불꽃이 불타오를 거야.
링피트만 가지고 약간 심심하죠? 아니요, 안 심심합니다. 네, 괜찮아요.
앞으로 잘 부탁해.
음. 정들어, 윙크하지 마.
어. <laughs> 응?